자, 이제 니퍼를 이용해서 extruder 고정시킨 케이블 타이를 제거를 해줄 거예요. 자, 요렇게 케이블 타이 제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문을 닫고, 문 열어놔야지. 필라멘트 들어가는 거를 봐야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파워를 켜고, 오, 이거 엄청 커졌어요. 옛날에는 스타일에서는 진짜 조그만 LCD였거든요. 오, 엄청 커져가지고 보기가 너무 좋은데요. 네, 이제 나왔네요. 그래서 노트북을 일로 좀 가지고 와서 보면서 해야 되겠네요. 자, 여기에 보면 마우스. 여기에 보면 이제 컨트롤 필라멘트 설정에 가서 요거 확인했고, 기능 선택, 필라멘트나 preheat 화면 중 하나를 선택하고 필라멘트 선택을 하는 버튼이다. NFC 태그가 내장돼 있어서 자동으로, 근데 지금 블루투스를 연결되지 않은 상태인데 NFC 가지고 하지 말고 extruder 선택을 해서 로딩 작업을 할 extruder를 선택하는 버튼. 컨트롤에 가서 필라멘트가 되어 있고 로딩, 필라멘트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. 옛날 방식을 해야 되나? 이거는 NFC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옛날 방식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를 점점 점점 더 집어넣고 어떻게 됐나? 바뀌었나? 바뀌었네. Extruder 온도가 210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